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벌써 제가 4통째 사용하고 있는 라메르 쿠션을 한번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스킨, 수분크림, 선크림까지 바른 상태고요. 기초를 잘 흡수시켜주고 손으로 만져봤을 때 쫀득쫀득한 느낌이 들어야 밀리지 않고 예쁘게 바를 수가 있어요. 바로 쿠션 보여드릴게요. 외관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게 지문이 잘 찍혀가지고 좀 쉽게 지저분해지긴 하더라고요. 열어보면 이렇게 퍼프는 되게 부들부들 푹신푹신한 그런 느낌이고요. 껍질 한번 벗겨볼게요. 라메르 쿠션 처음 사용해보시고 너무 두껍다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 제품은 특히 초반에는 아주 살짝만 눌러도 굉장히 양이 많이 묻어져 나오기 때문에 아주 살짝만 콩 하고 찍어가지고 전체적으로 펴발라주면 진짜 얇게 예쁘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진짜 살짝만 찍어서 얼굴에 한번 발라볼게요. 너무 퍼프의 끝부분보다는 끝보다 조금 아랫부분에 아주 살짝만 눌려서 처음 퍼프를 찍는 부분은 많은 양이 묻어도 되는 볼 부분 먼저 찍어주시고요. 이거 한번 찍은 양으로 얼굴 전체, 볼 전체를 펴줄게요. 아주 얇게 깔고 나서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또 조금 찍어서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딱 한 톤만 커버된 거 보이시죠? 그냥 내 피부 같으면서도 깔끔하게 표현을 해줘가지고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아주 살짝만 콩 하고 찍어서 한번 발라볼게요. 이게 이름에는 핑크가 들어가는데 생각보다 핑크빛이 많이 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한번 콩 찍은 양으로 볼 전체를 커버해줄게요.
제가 진짜 작은 양으로 펴발랐는데 깔끔하게 한 톤이 커버되면서 고급스럽게 윤광이 나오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인위적인 촉촉함이 아니고 속에서부터 뿜어져 나오는 윤광이거든요. 그래서 피부가 내 피부인데도 한 톤 전체적으로 커버가 되면서 되게 깔끔하고 피부가 좋아 보인다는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피부 표현 보이세요? 전체적으로 한 톤 얇게 깔아주시고 조금 더 커버가 필요한 부분은 그 위에 한 번 더 올려서 2차 커버를 해줘 볼게요. 그때도 아주 소량만 콩 묻혀서 볼이나 홍조 이런 데 커버가 필요한 부분에 아주 살짝 한 번씩만 더 커버를 해주면 돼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발라봤고요. 제가 구매한 게 제일 밝은 컬러거든요. 제일 밝은 컬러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밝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괜찮은데 저보다 훨씬 하얀 제 동생은 평소에 한 13호 정도를 쓰는데 조금 어둡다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이 혹시 구매하고 싶으시면 테스트를 먼저 한번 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제가 라메르 쿠션을 좋아하는 이유가 시간이 지나도 darkening이 없고 예쁘게 무너지는 편이거든요. 아무래도 촉촉한 편이라서 시간이 지나면 색은 좀 날아갈 수는 있는데 한 톤 깔끔하게 커버가 되면서 고급스러운 윤광은 그대로 남아있는 제품이라고 설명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수정 화장을 잘 하지는 않는 편인데 수정 화장을 해도 들뜸이나 뭐 벗겨지거나 그런 것도 없고 다시 예쁘게 올라가고요. 주름 끼임이나 이런 것도 거의 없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한 3시 정도가 됐는데 제가 이것만 바르고 한번 나갔다 와서 저녁에 제 피부 상태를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현재 시간은 밤 10시 정도 됐고요. 아까 메이크업을 한 지 7시간이 지났거든요. 근데 보시다시피 darkening 전혀 없고 자연스럽게 유분이 올라오면서 조금 더 광나는 거 외에 바뀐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가까이서 보시면 제가 주름 쪽은 진짜 얇게 커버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주름 끼임은 진짜 아예 안 보이고요. 모공 부각도 없는 것 같아요. 이 쿠션 같은 경우에는 촉촉한 제품을 선호하고 커버력은 낮은 편이지만 무겁지 않게 톤 정리와 고급스러운 광을 연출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